장마 전선을 따라 저기압이 지나가면서 남부지방부터 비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장마비는 점차 중부지방으로 확대되어 달구어진 대지를 어느 정도 식혀줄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 남쪽 해역에서는 태풍 제2호 스팟이 천천히 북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점차 구름이 흐릿해지고 있는 모습이 관측됩니다. 이는 구름을 붙잡아두는 구심력이 약해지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태풍은 곧 열대 저기압으로 약화되며 일본 열도에 걸쳐 있는 장마 전선에 흡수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6월 24일 화요일 일최고 기온은 경기도 양평 옥천이 31.7도로 가장 높았습니다. 최근 양평 옥천이 일최고 기온을 기록하는 날이 부쩍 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용문산, 중미산, 백운봉 등으로 둘러싸인 분지지형입니다. 분지지형은 여름철에 기온이 상승하는 특성을 가집니다. 반면 이날 남부지방은 장마비 영향으로 최고 기온이 25도 이하에 머물렀습니다. 특히 제주도 서귀포 성산은 21.9도로 가장 낮은 최고 기온을 기록했습니다. 이날 강수량은 경남 양산시의 50mm를 비롯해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6월 25일 수요일 낮 12시 기준 저기압 중심이 이곳에 위치해 있으며 저기압의 소형 소용돌이도 관측됩니다. 이는 편서풍대에서 떨어져 나온 상층의 한기 덩어리인 전리저기압입니다. 한랭저기압이라고도 부릅니다. 500헥토파스칼 고층 일기도를 살펴보면 등고도선이 나타나 있는데 이는 일반 지도에서의 등고선과 유사한 개념입니다. 지상일기도의 등압선과 비교하면 전리저기압 주변에는 둥글게 닫힌 등고도선의 범위가 훨씬 넓습니다. 이는 지상보다 상층에서 훨씬 거대한 형태로 존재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전리저기압의 중심 고도가 주변보다 낮게 파여 있어 물웅덩이처럼 보입니다. 이는 저기압이기 때문입니다. 이 전리저기압은 한기를 동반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전리저기압 또는 한랭저기압은 거대한 한기의 소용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리저기압은 일반적으로 전선을 동반하지 않지만 난기와 접촉하면서 전선이 형성되고 결국 온대저기압으로 그 성격이 바뀌게 됩니다. 현재도 지역에 따라 한 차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일본 남쪽 해역에는 매우 작은 등압선이 형성되어 있는데 이는 태풍 제2호 스팟입니다. 이 시점에는 이미 열대 저기압으로 약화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열대 저기압이 되더라도 열대 해양에서 흡수한 수증기를 많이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장마 전선에 흡수되어 일본 간토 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비를 뿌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제 기상청의 태풍 예상 경로를 살펴보겠습니다. 6월 24일 오전 3시 기준 태풍 제2호 스팟은 열대 저기압으로 약화되었습니다. 일본 기상청과 JTWC, 미 합동태풍경보센터의 예상 경로를 함께 보면 두 기관 모두 해당 시각에 열대 저기압으로 전환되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JTWC는 이 열대저기압이 일본 도쿄 앞바다 부근에서 커브를 그리며 일본 동쪽 해역을 따라 북동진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보 경로상의 간격은 열대저기압의 이동 속도를 나타냅니다. 시간이 갈수록 경로 간격이 점점 벌어지고 있어 전향을 한 뒤 편서풍을 타고 빠르게 이동할 것으로 보입니다. JTWC는 미 해군과 공군이 공동으로 운영하는 기관으로 전 세계의 열대저기압을 감시하고 추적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원래 괌에 설치되었는데 1999년 하와이 진주만으로 이전했습니다. 이번 발표는 6월 24일 18시 UTC 기준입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25일 오전 3시입니다. 한편 베트남 동쪽 남중국해에는 어제부터 96W 열대 요란이 발생했습니다. 최근에는 예상치 못한 장소에서 갑자기 태풍이 발생하는 일이 자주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것도 태풍이 될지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6월 26일 목요일입니다. 어제까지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며 비를 뿌렸던 저기압은 현재 동해상으로 빠져나간 상태입니다. 이 저기압은 장마전선을 타고 이동하면서 전국 곳곳에 비를 내리게 했는데요. 저기압이 빠져나간 뒤에는 장마전선이 일시적으로 끊친 모습입니다. 실제로 장마전선은 저기압의 영향을 받을 때 한 차례 소용돌이치고 나면 전선 자체가 분리되거나 약화되는 현상이 자주 발생합니다. 우리나라 상공에는 여전히 잔여구름이 남아있어 일부 지역에서는 약한 비가 간헐적으로 내리는 곳도 있습니다. 특히 대기 불안정으로 인한 국지성 소나기가 나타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6월 27일 금요일로 넘어가면 동해상에 머물던 저기압은 북동진하여 쿠릴 열도 부근에서 빠르게 발달하고 있습니다. 저기압의 발달은 해수면 온도가 높은 해역을 지나면서 에너지를 공급받았기 때문으로 보이는데요. 이 저기압의 간접적인 영향으로 장마전선도 마치 물결처럼 요동치고 있습니다. 장마전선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따라 움직이는데 지금은 우리나라 부근에서 남북으로 파도치듯 출렁이며 일부 지역에는 다시 비구름이 걸리고 있습니다. 6월 28일 토요일입니다. 이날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흐리고 비가 내리는 곳이 많겠습니다. 특히 중부지방과 남부 일부 지역에는 장마전선의 진동에 따라 다시 강수구역이 형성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변을 분석해보면 뚜렷한 저기압의 중심은 보이지 않지만 상층과 하층 간의 온도차로 인해 전선의 일시적인 북상이 발생하면서 비구름이 형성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도 어김없이 주말에 비가 내리는 이른바 주말 비 징크스가 반복될 전망입니다. 야외 활동이나 나들이를 계획하신 분들에겐 다소 불편한 날씨겠지만 대지를 적당히 적셔주는 비는 가뭄 해소나 농작물 생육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6월 29일 일요일입니다. 주말의 마지막 날인 이날도 우리나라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구름이 머물 것으로 보입니다. 계속해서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고 있는 가운데 점차 동남쪽 해역, 특히 필리핀 동쪽 바다에서 열대 노란의 발생 가능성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 열대 요란이 발달하게 되면 제3호 태풍 문 GS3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주요 수치 예측 모델 중 하나인 미국 GFS 모델에서도 열대 요란의 초기 등압선이 확인되고 있으며 유럽 ECMWF 모델과는 다소 다른 위치에서 시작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두 모델이 마리아나 제도를 경계로 각각 동서 양측에서 다른 요란을 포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즉 출발점이 다르기 때문에 이후 예상 경로도 큰 차이를 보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마리아나 제도는 태풍 발생의 본거지로 잘 알려진 태평양 서부의 대표적인 해역입니다. 이곳은 따뜻한 해수와 높은 습도, 풍부한 대기 불안정성 때문에 매년 강력한 태풍이 여러 차례 발생하곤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2023년 재작년에는 기억에 남을 슈퍼 태풍 마와르가 이 지역에서 발생해 괌과 사이판 등에 큰 피해를 줬습니다. 당시 마와르는 연중 두 번째로 발생한 태풍이었지만 발생 직후 곧바로 카테고리 5급 슈퍼 태풍으로 발달해 큰 이슈가 되었고 괌에 발이 묶인 한국인 관광객 3,400여 명을 위해 정부가 특별 항공편을 편성해 귀국시키기도 했습니다. 이번에 발생할 것으로 보이는 열대요란도 같은 해역에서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태풍으로 발전할 경우 어느 정도 강도를 가질지 또 어디로 이동할지가 주요 관심사입니다. 현재로선 7월 5일경 유럽 ECMWF 모델은 태풍이 대만을 지나 중국 대륙에 상륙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한편 미국 GFS 모델은 태풍이 일본 동쪽 해역을 따라 북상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이 두 모델 간의 예상 경로 차이는 무려 2,000km에 달할 정도로 큽니다. 태풍 경로 예측은 초기 조건값이 조금만 달라도 큰 차이를 낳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수치 모델은 하루에도 수차례 업데이트되며 오늘의 예측은 내일은 또 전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직 날짜도 많이 남아있고 변동성도 여전히 크기 때문에 섣부른 판단은 금물입니다. 지금부터는 꾸준한 관측과 예보자료 업데이트를 통해 상황을 지속적으로 지켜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